안녕하세요. 행복주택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지상에서 지하주차장이 있어 세대당 한 대에서 두 대씩까지 자주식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도 넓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분들도 쉽게 주차가 가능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일 층에는 이렇게 무인 택배함과 우편함이 있습니다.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 집을 나오거나 외출 후 소변이 마려우면 엘리베이터에서 절정에 이를 때가 많은데요. 이 현장에는 일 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어서 급한 볼일을 집에 들어가지 않고도 빠르게 해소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일 층에는 앞으로 편의점과 생활 편의시설이 오픈할 예정이라 차후 편의성이 더욱 기대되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개동 이십 층 백사십구 세대 신축빌라 현장 함께 보실까요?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를 들어오면 신발장이 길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띄움 시공으로 자주 신는 신발을 두시면 좋겠고, 간접 조명이 있어 어두워도 항상 밝게 비춰주어 신발을 신기가 편합니다. 현관 바닥은 대리석 타일 시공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슬라이딩 중문이 정면으로 보이지 않아 내부가 바로 보이지 않도록 돼 있으며 방음, 단열 효과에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사 미터 폭으로 나온 거실의 모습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된 아트월을 비롯해 바닥은 소음 방지제 효과가 있는 고급 강마루로 시공되었으며 소파와 티비장을 두고도 좌우로 공간이 남을 만큼 넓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가 높아 보여 개방감이 우수했으며 엘이디 조명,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갖출 수 있는 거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벽면을 따라 싱크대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길이는 오 미터가 넘으며 두 명이 함께 조리하거나 식사 준비하기 여유 있어 보였습니다. 오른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나 보조 주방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하로 수납장이 긴 편이라 주방 살림 정리에도 쉽게 할 수 있으며 천장에는 밝은 조명이 달려 있어 밝은 분위기에서 생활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 옆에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를 비롯해 수납 선반을 두고 창고로 활용하셔도 좋아 보였습니다. 다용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었으며 물이 새더라도 주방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바닥에 폭을 만들어 놓은 모습이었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더블 침대와 가구를 배치해도 여유롭게 생활이 가능해 보이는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창문을 통해 채광이 밝았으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바닥에는 친환경 강마루 타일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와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베란다는 크기가 작지 않아 계절짐 또는 안 쓰는 물건을 보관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오른쪽에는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의 드레스룸을 보실 텐데요. 드레스룸에 있는 시스템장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보고 계신 안방의 드레스룸 타입은 현재 절반 이상이 분양 완료된 만큼 인기가 많은 타입인데요. 작은 공간에 어설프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서 더 실용적이었고 보면 볼수록 집을 참 잘 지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집을 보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셨을까요? 보통 부부 욕실에 욕조가 있는 집은 드문데 밝고 깨끗한 분위기에 욕조까지 있는 모습이니 안방에 대한 첫인상이 아주 좋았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신축 빌라는 총 여덟 가지 타입으로 직접 보신 후 마음에 드시는 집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타입별로 차이가 있지만 최저 삼억 중반부터 시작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방은 안방과 제일 가까운 방으로 아이들 방이나 서재로 사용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모든 방에는 친환경 소재로 시공되어 있어 새집 증후군에 대한 걱정도 없어 보였습니다. 행복주택은 부동산 특성상 촬영 이후 더빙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현관 그리고 메인 욕실과 제일 가까운 방으로 침대와 옷장, 책상을 동시에 두고도 사용하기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었습니다. 큰 창문으로 환기가 쉽고 채광이 좋은 장점도 있었습니다. 해당 방은 아이들 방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메인 욕실의 모습인데요. 영상으로 보셔도 깔끔하고 좋아 보이지 않나요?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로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바닥과 벽 타일은 부부 욕실에서 보셨던 타일로 통일감을 주었고, 모서리 한켠에는 물 빠짐이 없도록 삼백육십 도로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코너 선반, 파티션까지 풀옵션 욕실은 아니지만 많은 옵션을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사전검증 시스템과 사전 필터링을 통해서 부실 시공과 하자가 없는 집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맞춤형 비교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